저기도 분명 땡 하면서 안 열릴 테고. 아, 기사인가? 한번 봅시다. 기사니? 네 이름은 어프. 아, 인간형 유닛이군. 한 번에 덤비면 정말 답이 없는데. 저 녀석도 분명 같이 움직일 텐데 한 놈은 마법사, 한 놈은 전사. 선녀와 나무꾼 컨셉인가. 일단 한 놈만, 나이스. 한 놈만 불렀다. 너만 와. 너만 날 바라봐. 너만 와. 이리 와. 다크소울 하면서 가장 센 적이요? 저도 아직 일 회차라 모든 보스를 해본 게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했던 적 중에서 가장 짜증났던 적이라고 하면, 어우씨, 아! <laughs> 일단 가장 많이 도전을 한 적은, 어우! 기다려. 기다려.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일단 가장 무서웠던 적은 무시라는 아이인데, 아, 이 새끼가. 어허, 버서커를. 무시라는 애가 제가 가장 많이 도전을 했는데, <laughs> 어? 왜, 왜 한 마리 더 있니? 씨, 각개 전투가 안 되잖아, 이 미친놈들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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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오, 무빙, 무빙. 어우, 이게 산적입니까? 오우, 이런 산적이 있으면 이 세상은 진작에 멸망했을 거야. 아, 도망간다! 너희들은 각개 전투가 필요하지만 몰려다니는군. 일단 파밍. 도망. 나중에 보자. 나중에 너희들 격파해주지. 여긴 어디지? 오고 있나? 오우씨! 너부터 왔군. 덤벼라. 아! 미안하다. 오케이, 한 대. 패링 나간다! 아악! 호호, 뭐야. 저런 피지컬을 가지고 산적을 하면 내가 만약 저 녀석이었다면 용사를 했을 것 같다. 아니, 저 정도 피지컬을 가지고 산적을 왜 하는 거지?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난. 음, 꺼져. 어허.
어? 이번엔 안 쫄고 왔네? 덤비게? 그래 그래, 그냥 가야지. 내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데. 비록 산적한텐 졌다 하지라도 보스를 많이 잡아왔단 말이다. 제가 소문으로 듣자 하면은 다크소울에서 가장 센, 어려운? 센 적이, 오, 무명왕이라고 하네요. 악! 악! 이런 개새! 오호! 야, 떨어진다. 쫄았다, 쫄았다. 개꿀. 각개전투가 필요하다 했는데 각개전투가 되지를 않아. 좁은 데에 몰아놓고 두드려 패야 되나? 야, 일로 와봐. 아, 저기도 있었구나. 원래 저기 있었나? 나 왜 아까 못 봤지? 내 눈이 이상한가? 뭐 각개전투를 할 만한 유인책이 없을까? 어, 이거다. 나와라, 쿠크리. 가랏! 투척! 쇽! Nice. Come on, come on. 좋아, 좋아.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서 싸워. 왜 안 와? 오우, 퍽! 씨. 뭐 하는 거야? 화살 쏘잖아. 저런 미친. 어허. 한 줄로 덤벼, 한 줄로. 아, 그럼 안 되지. 아, 벽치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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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laughs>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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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왜 오니? 넌 뭐니? 개새. 분위기를 파악하고 끼렴. 일단 소울. 이런 개가, 어허! 아니. 덤벼라. 뭐냐? 어우, 쉣. 어, 너밖에 없냐? 일로와. 이런 갓나. 아, 새끼. 어허, 에스트를. 어? <gasps> 아프잖아. 이 새끼야, 에스를 자꾸 쳐마셔. 아. 미친. 에스트 없지? 들어와.
아, 이 새끼. 아, 아. 하지마! Nice, 버사 처치. 아, 당연하죠. 우리, 어, 설마 작동이? 하, 사랑해요. 몬스터들이 한 번에 다 부딪히면 힘들단 말이야. 사랑해요. 아, 화토뿔 사랑해요. 아, 돈이 많다. 레벨업하고 오자. 레벨업? 레벨업 찬스. <clears throat> 자, 오케이.
Welcome home. Very well then.
Welcome home. Yes. 음흠. 자, 스태미나. 중량 하나. 오케이. 두 개.
Farewell, Ashen Me.
Go go. <clears throat> 야, 돈이 금방 벌린다. 좋다. 자, 마법사를 잡았으니 이제 나무꾼과 활쟁이를 잡아야겠지? 로빈 훅과 대검이 세요. 예, 근데 전 대검이랑 안 맞아요. 진짜 대검이 딜이 가장 센 건 저도 아는데 저랑 대검이랑 안 맞아요. 전 방패랑 단, 단도가 제일 좋아요. 이렇게 방패랑 단도. 왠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일 컨트롤가 편하더라고요. 왠진 모르겠는데. 자, 일단 이걸로 오씨 십이. 얍. Come on. Oh, yes. 화났어. <laughs> 어허, 에스트를. 아니, 이 새끼가 로빈훗 꽤 하잖아. 아하. 오! 오, yes. 아! 호. 일 대이는 비겁하다. 오우씨. 오, yes. 아, 너도 에스트가 있니? 이런 비겁한 녀석들. 아! 너 없지? 일로와. 아, 이런 개가. <laughs> 아, 잠깐만. 오.
하. 어호. 호. 아. 아. <laughs> 고통받는다. 아! 아, 이 개새. 숨 쉴 틈도 없이 몰았어. 어후. 숨 쉴 틈도 없이 막 몰아붙이는구만. 저런 저런. 야, 야가 빠진 것도 일 대일은 후달리니까 동료를 부른다 이건가? 나도 동료가 있으면 너희들 따윈. 그러게, 사무라이 공속이 씨. 한방딜은 나무꾼이 대박인데 이게 로빈훗 공속 때문에 죽이기가 너무 힘들다. 먹고 던져! 던져! 아니! 던져! <coughs> 오, yes! 좋아, 이 정도면 많이 때렸다. 개새. 어? 이걸 피해? 아니, 로빈훗이 또 왔다. 어? 아씨, 낀 줄 알았는데. 아, 로빈훗 그러지 마세요. 아! <laughs> 미안하다. 안 갚을게. 아, 이런 악, 악랄한 것들. 이런 씨. 미안해. 아! 어우, 씨, 이거 딜교가, 어우. 미안해. 아, 저 활쟁이. 한 놈만 잡으면 나중에 편해지는데. 아. 흠, 저놈들을 어찌 해야 할까. 내 가만두지 않겠어. 쇼컷이 있으니 계속 도전한다. 없었으면 도전을 안 했겠지만. 이왕 돈 주고 게임 산 거 즐길 수 있는 건 전부 즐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진짜. 저런, 저런 삼대장 녀석들. 녀석들을 어떻게 해야지. 일단 이걸 빼고, 음, 어딨지? 이걸 할까? 아니야. 어, 에이치피를 회복하는 게 있었는데, 때릴 때마다. 아, 여기 있다. 이걸 사고, 헛. 다시 나와라, 쿠크리. 너의 힘을 빌려줘. 얍. 너만 come on. 제발 너만 come on. 이렇게 하고, 얘를 따돌린 다음에, 너. 아니, 이럴수가. 녀석 대단해. 일단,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놈만 떼어놓읍시다. 아까처럼 한 놈만 떼어놓읍시다. 일단, 오케이, 너 따라오고. 따라와. 어디가? 야, 오케이, 너 따라오고. 너 여기 있어. 아, 어디야? 이 새끼가 은신을 해. 아, 이 새끼. 에스트를. 아, 안 돼, 맞는다. 어, 뭐야. 나 에스트인 줄 알았는데. 아하! 어? 아, 이 새끼가. 다시 한번, 아, 교란작전. 오! 헛, 헛, 무빙, 무빙. 와리가리, 와리가리. 자, 다시 한번 교란. 안 오냐? 뭐야, 왜 안 와? 어, 왔다, 왔다, 왔다. 이 녀석을 먼저! 아, 새끼. 에스터 없지? 이리와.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교란 작전 펼치고 있습니다. 떨어뜨려 놓으려고. 같이 있으면 절대 못 잡아요, 저것들. 아, 활 쏜다. 오케이. 에, 스태미나 회복하고, 달려서, 내 놈을 친다! 오케이. 오! 잡았다. 덤벼, 일 대일은 무섭지 않아. 그렇지. 일 대일은 허접인 게 친구 하나 있다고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말이야. 어? 아이템을 먹어주는 여유까지! 아! 아! 미안해!
나 괜히 열을 부렸구나. 미안하다. 신성모독인가? 호우. 일로와. 맞아. 뚜맛, 뚜맛. 오케이, 두드려 맞고. 저게 뭐지? 핫, 넌 죽었다. 좋아! 그래, 한 마리씩 덤비면 별것, 오, 좋아 보인다. 한 마리씩 덤비면 별것도 아닌 게 말이야. 음, 무기를 바꾼다. 좋아. 방패를 바꿨다. 간지나는 걸로. 자, 에스트 보충하고 다시 옵시다. 녀석들 너무 거, 거친 녀석들이야. 그냥 일로 가야겠다. 아이고. 어. 어. 녀석들 너무 빡셌어. <clears throat> 성기사 쓰, 성기사들이 쓰는 방패요? 그러게, 어디서 주워다 쓰- 온 건진 모르겠지만 성능이 정말 좋은데? 앞으로 제가 쓰겠습니다. 내가 잘 써주도록 하지. 가자. 자, 진행. 띵동. 자, 아까 싸우면서 얼핏 봤는데 직진이 있고 위가 있으니 위 먼저. Hello. 음, 여긴 국회의사당? 어, 태권브이 나오면 되나 이제 여기서? 오, yes. 아무도 없나요? 일단 여기로 갈 수가 있군. 누가 많이 죽었어. 아니. 부자 만세. 머리 위? <gasps> 씨. 저게 뭐야? 개노답 삼인방인가? 어, 날아올라. <gasps> 저게 뭐야, 저게. 못 나오냐, 여기? 일로 와봐. 너만 와봐. 못 나와? 아, 오는구나. 너만 나와. 그렇지. 오호! 아니, 엇박. 에스트? 아니, 에스트.
아! 아! 이 새끼가 탑블레이드를. 후. 아, 잠깐만, 못 굴렀어. 아, 미안해. 허. 어? 어? <laughs> 잘가. 예. 뭐야, 살았어? 어디야? 야! 어딨니? 저기요. 저기요. 이 새끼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아씨, 다 잡았는데 내려가냐. 너 일단 거기 있어. 일단 개노답 삼 인방 중 첫 번째 녀석을 잠깐 밑으로 보내고, 자, 둘째 형, 둘째 형님. 오씨, 저 어디야? <gasps> 이것도 각개 전투가 필요하다. 너 덤벼. 얍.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얍. Yes, yes. Hey, come on. 호호! 오! 여기 싸우면 되겠다. 와, 구르기도 해? 그 몸집에? 대단한 녀석인데, 와우. 오. 제네시스. 아하! 어우, 네 번. 한 번 더. 오케이. 너도 구르기를, 어? 호호호호호호. 비밀방? 호호호호. 오? 오? 후. 일단 여기까지 온 거 밑에 있는 놈이랑 전투를 합시다. 낙공. 오케이. 잘 가라. <gasps> 와, 소울 엄청 준다. 키자루? 모르겠다. 전 원피스를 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알긴 아는데 저런 스킬이 있는지를 잘 모르겠네. 아, 어디가? 일로와, 뚱땡아. 야, 어디가? 저기요. 저랑, 오, 쉣! 좆됐다!
미안하다. 내가 실수로 두 마리를 불렀구나. 다음에 만나지. 그렇지. 너만 와. 너만 와, 너만. Hey, 거기. 자네? You. Hey. Hey. Yes, you. 쟤 아까 싸웠던 애 아닌가? 왜 다시 제니대인 것 같지? 와우. 호우. 아니. 이 녀석 아까 걔 아닌가? 왜 다시 살아났지? 야, 너 어떻게 된 거야? 말 좀 해봐. 아, 너 말 안 해? 어떻게 된 거야? 와, 이런 싸가지를 받나? 아하! 똥꼬다. 아, 아까 전에 이렇게 싸웠던 것 같은데. 헉! 죽어라 빨리! 아! <laughs> 이럴 수가. 근데 진짜 뭐지? 쟤들 잡았는데 내가? 왜 다시 살아난 거지?